좋구나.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경주시 외동읍 북토리에 풍년이 온다네.
잘한다. 헤이. 왔구나. 야, 벌써 왔다 풍년이.
아, 저 뭐예요?
어이? 색깔이 벌써 붙잖아. 다르잖아 색깔이.
안 돼요.
야, 참말로.
군자의 즐거움을 깨치며 살아가는 곳이지요.
아니, 태극기가 무슨.
마을 뒤쪽에 대형 태극기가 펄럭이는 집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금 우리 20년째 넘어요. 지금 몇 개 바뀌었어요. 지금 바람에 날려하고 찢어지고 찢어지고 계속 바꾸고 바꾸고 지금 엄청.
아니, 태극기도 적은 것도 아니고 큰 거네요. 그 군청에 있는 건데요.
젊을 때 내가 고생 많이 했거든. 집이 없어가지고 한 20번, 30번 이사 다녔지.
야,
그러다가 이제 이쪽으로 이사 오면서 나도 태극기 꼽아보자 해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따라다녔다.
예. 야, 멋지게 지났네요. 야, 진짜 아니. 아니, 근데 세대가 우리 아이씨 얼굴 자세히 보면은 경주에 어?
<laughs> 참네.
신라의 미소.
신라의 미소. 야, 신라의 미소를 가지셨다. 야, 진짜. 아니, 근데 아줌마, 우리 아이씨가 아까 막 이 벅차오르는 그 참 가슴을 안고 이야기했는 게 내 집을 지으면서 태극기를 꼽았다 가는데 난 무슨 고지를 점령해가지고 옛날에 6.25 때.
<laughs> 네.
야, 그럼 20년 만에 내 집이 생겼다 이 말이잖아요.
그렇지. 예.
그 내 전세 살다가 이사 다니다가
이 집 저지
그러면은 두 분은 어째 만났어요?
선 봤어요.
어디서요?
그것도
부산에서.
부산에서.
동네에서 봤는데, 예, 그래서 만나가지고 저 해운대 데리고 가지고, 예.
동네. 해운대. 동네에서 해운대.
<laughs> 예, 그래 가지고 동백섬 가면 이제 할매들 그 해물
야.
낚시.
파는데,
해물 구워줘 뭐 요번하고 소쿠리에다가 뭐 멍게 해삼 한잔 하면서 그때 시작이 됐네요.
에, 네, 그렇지. <laughs>
그럼 그날 집에 보내드렸지요.
아니, 가야지.
당근이지. <laughs>
그냥 물어봤어요.
<laughs>
뭐 집에 그럼 내가 뭐 그냥 아, 그날 약주를 한잔 하셨으니까. 그럼 두 분이 신혼집은 어디?
그 뭐 집에 같이
아니, 우리 아버님이 옛날에 한진산업, 한진기계 그 상무님이었었거든요.
아,
그렇게 우리 아버님이 서둘렀지.
그럼 아줌마 그럼 부잣집이 시집 갔네요.
아니죠.
그렇죠. 그 당시에는 부자였어요. 맞아요. 그 당시에는 저희는 집 이제 조그만 촌, 그 완전 헛고발 집인데 우리 집은 아파트에다가 뒤에 이제 기아집도 있고 하니까네.
그러면은 집이 장남입니까?
예, 동생들 쓰이.
동생 3명.
예.
그럼 아버지한테 많이 받았겠네요.
한 개도 안 받으십니다.
<laughs> 아버지가 많이 썼지.
많이 썼지.
아, 받았는 게 아니고 다. 아, 미안합니다.
다 까무신다.
그냥 아, 아버지 걸 썼구나.
<laughs>
많이 썼는 것 같지요?
아버지 걸거나 중중중중자 완전
집한채 까무신다.
예, 아버지 걸 많이 썼군네요.
예.
<laughs> 아이, 좀 이야기가 좀 이상하네.
그래갖고, 두 분이서, 그러면은, 우리 아저씨가 중간중간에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많이 해보셨네, 그지요?
그래, 예. 안 해본 게 없지요.
그럼 여기 온지는요?
그게 20년.
그 딱 20년 넘었지.
저도 없는 돈에 우리 어머니도 돈 빌려갖고 없는 돈에 샀는데
그럼 아저씨는 그러면 아버지든 엄마든 다 썼네요.
<laughs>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진짜 엄마 준 게 이제 엄마 거 이제 맞지.
어이.
그 나중에 갚았습니다. 우리 어머니 갚으라 해갖고
아, 가봤어요.
<laughs>
아, 나 혹시 안 가봤을까 봐요.
갚았어요. 그래갖고 시장에 그 옆에 과일 파는 언니인데 돈 2천만 원 저 2부 이자 주고 하면서 갚았어요. 그래 갚아갖고 우리 어머니 드렸어요.
가봤어요.
그리고 나는
잘했습니다. 엄마, 아버지 돈 빌린 사람들은요, 싹 다 갚아야 돼요.
<laughs> 그래갖고 2부 이자 줘갖고 그거 했어요.
참말로, 진짜. 예.
그래서 나중에 개돈 찾아갖고 언니 갖고 그랬어요.
잘했네요. 근데 왜 집을 지을 생각을 했습니까?
야, 그때, 뭐 기술이 있겠다. 뭐, 집에서 별거 아니겠더라고, 보기에.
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 해볼게 좀 해. 그래, <laughs> 이게 또.
그럼 이 집이 다 만들어졌는 날 생각납니까?
너 안 믿어. 그날 추석 3일 전에 들어왔거든, 이사를.
이사, 예,
추석 3일 전에요.
예.
이사들. 그 여와하고 추석 직전에.
이야, 기분이 어떻던가요?
뭐, <laughs> 좋지요. <laughs>
그럼 우리 아줌마는 계란부터 시작해서 그 노점에서, 야, 진짜 아줌마 고생 많이 했네요.
네네.
아, 내가 고생 많이 했지, 그때는.
<laughs> 지금도 제가 노점에서 옥수수 삶아 팔고 집에 농사 짓는다 아닙니까? 저런 거 농사 지으면 갖다 팔고 라는데. 뭐, 고구마 줄거리, 옥수수 삶아, 옥수수 그냥 센 거, 뭐, 열무,
고구마, 옥수수, 생거.
알뜰한 당신은, 알뜰한 당신은 무슨
무, 배추. 예.
아줌마, 근데 왜 그 참, 이 시장 그 노점에서 그렇게 힘들게 일을 하는데도 아줌마 얼굴에는요, 어찌 그리
모른
아,
나가니까 즐겁잖아요. <laughs> 일단 나가면 할매들하고 웃고 즐기고.
그런 자신감이 어디서 나와요, 아줌마는?
여기서 가슴에서.
가슴에서.
저희들 아들들 다 출가 다 해갖고 손주 손녀 다 있고 하니까는 뭐.
그래 보니까 아들 두 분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엄마 아버지가 이래 열심히 하고 성격이 특히 엄마가 이래 밝은데 다 열심히 시시만큼 살겠구만요.
용띠잖아. <laughs> 용띠잖아요.
<laughs> 아들애, 이 세상이 힘 안 들어갔지요? 예?
재밌는데요?
<laughs> 아저씨가 힘들어요.
내가 힘듭니다, 솔직하게 해가지고. 항상 일만입니다.
나가면 재밌는데.
그럼 우리 아저씨는 지금 무슨 일 하시오?
얼마 전까지 지게차 하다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지게차. 몸이 어디가 안 좋아요?
뇌경색이 와가지고,
갑자기.
한번 쓰러지셨어요.
쓰러지다가 갑자기 말이 어눌하게 나와가지고, 그래가 회사 그만두고 이제
예.
맞네.
살살 집에 일하려고.
그 얘기에서 2년 전에 에서 건강검진을 했는데 그래서 폐암 말기래라는 거라요.
누가요?
또 병원에서 <laughs>
폐암 중하다 그거지.
그래갖고요.
그래 폐암 아무튼 말기인데 중하다 다른 병원 가봐라면서 그러는 거라. 그러고 빨리 안 된다 아닙니까? 병원에 막 그 하면은 엄청 밀린다 아닙니까?
예.
그래갖고 아들이 매일 올라가서 매일 사무실 올라가고 아버지가 죽는다는데 빨리 좀 어째 해주라 하면서 우리 아들이 삼성 중공업 다녀요.
아들이요? 몇째 아들인데요?
둘째.
야, 용기 있네요.
오.
우리 아버지 죽어도 안 갑니까? 가면서 삼성에 가가지고 막.
빨리 이야기해주세요. 네. 아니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래갖고 의사가 딱 그 CD 딱 꼽더만은 이건 누가 암이래요. 바로 아 진짜 의사 다르대.
그래, 그게 그 잘못 받는 거네요.
그러니 염증이라는 거 있지.
오진이지.
집 팔아라 차 팔아라 우리 개도 많았거든요. 염소도 있고 다 팔았다 아닙니까?
아, 아니죠.
짐승이고.
아저씨가 폐암 말기인데 다 팔아가 왜 하려고? 아저씨 혼자 살라고요.
야, 이 집은 내 없으면 안 오고 못 있어요.
혼자 못 있는다고. 혼자 못 있는다고 나가라고.
이제 뭐가 어디 고치면 뭐 고치고 다 고쳐야 되는데 그걸 못한다 이제.
예. 나가라고. 예, 나가라고. 이거 살지 말고 나가라고.
아저씨요. 내가 이제 좀 있으면 세상 떠날 건데 당신 혼자 이거 고쳐가면서 못 있으니까 내 살아있을 때 빨리 팔아가
<laughs>
나가자.
수른데 가고 수른데 살고 나는 더 수른데 하늘로 갈 끼다.
어.
그럼 아저씨요. 어쨌거나 아저씨는 어쨌거나 이번에 얼마 전에 막 시급했네요.
아니, 쭉 다 살지 뭐.
그래서 지금 마음이 어떠십니까?
<laughs> 이제 좀에 뭐 잘해주면 되지 뭐.
잘해주면 돼요.
<laughs> 예.
그러면 이제 집 안 팔아도 되네요.
그 지금
할 마음은 없습니다 실제로.
예.
실제로.
예.
와갖고 얘 와갖고 애들도 다 잘 됐고 뭐 결혼 다 하고
예.
뭐 동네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일나면 막 경치도 진짜 좋거든요.
며느리 둘 다 잘 받고. 맞아.
동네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물론 동네도 좋지만 두 분이 좋아가 두 분이 가는 동네는 다 좋아요.
<laughs>
정말로. 아저씨,
네.
무덤에.
요즘 행복합니까?
요새는 살맛 나지.
살맛 납니까?
누구 때문에 살맛 납니까?
집사람 때문에.
우리 아줌마 손 한번 잡아봐요.
응.
손잡고 아줌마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 해요, 마지막으로.
헐.
평생 이래 살자, 그냥. <laughs>
좋지. <laughs>
사랑한다 한마디 해요.
사랑한다.
나도.
그럼 아들한테 사랑한다 한마디 해요.
니가 해라.
아버지가 한번 해주세요.
자람아, 재빈아, 사랑한다.
아, 오늘 뭐 진짜. 아줌마, 그 며느리 두 명 이름 모르고요. 한마디 해요.
희영아, 지훈아, 사랑해. 고맙다.
예.
하나, 둘, 셋, 넷. 해저문. 아이가.
아, 그거 할까?
그 자기 그거 18번이잖아. 아, 아.
해저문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짠, 소양강에 항혼 이면 짜라라라라.
그만합시다, 이제.
외로운 갈대밭에
갈대밭에.
별 피우는 부견새야.
이래서 웃음은 만병통치약. 부부의 호탕한 웃음소리가 있어 태극기 휘날리는 언덕 위의 작은 집엔 앞으로도 그 어떤 병도 출입 금지랍니다. 하늘에서 본 마을이 옹기종기 정말 예쁘네요.